저는 이 세 가지 규칙을 이용해 대한민국 해안선을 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편에서 강진까지 도착해 일정을 마무리했었어요. 서해안에서 정말 많은 일을 겪으며 왔는데 과연 남은 일정들은 무사히 마칠 수 있을지 지켜봐주세요.
잠깐 방문했던 해남이지만 오래 머물러 있다가 못 가서 아쉽네요. 어제 그 여운 때문인지 몰라도 다음에 꼭 한번 제대로 놀러 오겠습니다.
전날 마지막 목적지였던 덕남항으로 차를 몰았습니다. 여기서 출발해서 남해안 트립 기록을 이어갈 계획이었거든요.
패딩 갈아입었어요. 계속 똑같은 옷만 입고 있으면 보기 지겨우실까봐.
그리고 어제 달리던 강진만 해안도로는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저녁에는 엄청 녹초가 돼서 들어오는데 아침에는 또 뭔가 설레요. 이게 이번 여행의 묘미가 아닌가. 그리고 확실히 숙소에서 자고 나니까 컨디션 자체가 다르네. 나이 먹고 함부로 그런 짓을 하면 안 된다는 걸 또 한번 깨달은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내비에서 안내하는 강진 해안도로만 따라가니까 바다뷰도 잘 안 보이고 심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충동적으로 마을이 있는 쪽으로 길을 빠져봤는데
여기가 봉황마을인가? 예상외로 도로가 예쁘게 돼 있네요. 열받게 해서 죄송합니다. 이번 여행의 매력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이런 장소를 찾았을 때 내가 찾아낸 것 같은 느낌이야. 그리고 오늘은 좀 예감이 좋습니다. 지금 안개가 조금 껴있기는 한데 이 정도면 오늘 하루 종일 날씨가 좋을 것 같아요. 시작이 좋습니다. 오늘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요.
우연히 발견한 시골 마을의 해안도로 덕분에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그렇게 산뜻한 기분으로 남해안 일주는 이어졌어요.
우와, 일출이다. 동쪽에 해가 뜨는 게 빨리 안 보입니다. 산들이 다 가리고 있어가지고. 동해바다에서 일출 보고 싶다, 빨리.
그런데 초입이 좋았던 강진 해안도로는 후반부로 접어들수록 해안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렇게 이 해안도로는 마량면의 전망대 근처에서 마무리되었습니다.
마량면으로 오세요.
사실 강진 해안도로 자체는 인프라가 거의 없다시피 했습니다. 하지만 별 2개를 준 이유는 해안도로 마지막에 발견한 마량항 때문이었는데요.
여기는 마량항 근처고 수산시장이랑 여러가지 상가, 관광객들이 오기 좋은 장소 같은데요.
우리나라 서남부 최남단에 위치한 마량항은 2006년 전국 최초로 어촌어항 복합공간 조성사업에 선정되며 관광미항으로 거듭났다고 하더라고요. 또한 천혜의 환경을 갖추고 있어 사시사철 해산물이 넘치는 풍요로운 항구라고 합니다.
아마도 강진군의 최고 메인 관광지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역시 아직 우리나라에는 숨겨진 여행지가 많다.
그렇게 저는 다음 호남 해안로드가 있는 장흥군으로 향했는데 저는 그 와중에도 어떻게든 해안길을 가고 싶어서 해안선 쪽으로 내비 경로를 찍고 가봤습니다.
미쳤다. 아, 좋다. 우리 어부 형님들은 이런 건 맨날 봐서 지겹겠지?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들어올 땐 마음대로 들어왔지만 나갈 때는 각오해야 하는 코스였어요.
아니 근데 길 왜 이래? 네이버야 믿는다? 어? 이거 갈 수 있는 길 맞지? 옆에 바로 절벽이요.
논두렁 절벽길을 겨우 뚫고 나서야 장흥으로 가는 도로를 탈 수 있었습니다.
아, 무사히 빠져나왔다. 장흥군으로 갑니다. 강진군 안녕.
그렇게 저는 정남진 해안도로 초입에 진입했는데 들어가자마자 뭔가 사기를 당한 기분이더라고요.
아이고, 바다가 하나도 안 보이네.
그리고 짧은 해안도로가 나왔지만
해안이 하나도 안 보인다. 벽이 너무 높아. 이제 또 산길이요? 장흥군 넌 나한테 모욕감을 줬어.
계속해서 해안도로 컨셉과는 동떨어진 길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점점 마음속의 별들이 사라지고 있었는데
와, 이 해안도로는 미쳤는데요. 삼산 방조제라는 데거든요. 새만금 방조제 이후로 가장 예쁜 곳이 아닌가. 통일 시작의 땅이라고 돼 있는데 왜 통일 시작의 땅인 거지?
정말 오랜만에 속이 뻥 뚫리는 해안도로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태까지 실망시켰던 정남진 해안도로의 반전이 시작되더라고요.
정남진 해안도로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서해안의 호남 해안로드와는 조금 다른 점이 느껴지기도 했는데요.
남해안 쪽에는 전체적으로 관광지 느낌보다는 일반인들이 사는 마을의 느낌이 많이 드는 곳이 많네요.
그래서 인위적이지 않은 평화로운 어촌마을을 지나가는 느낌으로 여행을 할 수 있는 코스였습니다.
여기 되게 예쁘다.
그리고 정남진 해안도로 중간에는 정남진 전망대라는 곳이 있었는데요. 저는 바쁜 촬영 진행 때문에 이번에 방문해보지는 못했지만 기회가 된다면 다시 꼭 와보고 싶은 곳이었어요.
바닷물 반짝거리는 view가 미쳤습니다.
정남진 대교를 건너 장흥의 평화로운 해안도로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렇게 해안도로를 타고 가다 보면 새로운 호남 해안로드가 나오는데
여기는 전라남도 보성 녹차 해안도로. 보성하면 녹차가 맞긴 하지.
녹차로드에 몸을 맡겨 가다 보니 작은 해수욕장이 나왔는데 저는 뭔가 멋진 인생샷이 나올 것 같은 곳을 보고 차를 잠깐 세웠습니다.
이렇게 앉아있으면 캡틴 아메리카가 방패를 넘겨줄 것 같지 않아?
그리고 좀 더 올라가면 율포 해수욕장이라는 곳이 나오는데 비교적 관광시설이 잘 갖추어진 곳이더라고요.
여기는 카페랑 식당 같은 게 많네요.
장흥의 해안도로와는 조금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중간중간 해수욕장과 상업시설들이 눈에 띄었고 녹차 해안도로의 초반 코스는 높은 곳에서 바다를 내려다보기 좋도록 도로가 만들어져 있었어요.
와, 미쳤다.
그리고 갑자기 플레이리스트에 뜬 트와이스 노래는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공룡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들어가고 싶어서 지금 고민 중입니다. 우와, 무서워. 공룡 튀어나올 것 같이 생겼어. 여기 들어가도 되나? 분위기 장난 아닙니다. 개 무섭네. 애들 오면 지리겠는데? 이것 봐, 이것 봐.
그런데 사람이 없으니까 진짜 좀 무섭더라고요.
오늘따라 공룡을 보고 싶진 않네요. 공룡 안녕.
그리고 공룡들이 사는 산을 지나고 나니 본격적으로 해안도로가 펼쳐졌습니다.
도로가 보성군 공룡로입니다. 아무래도 공룡 화석이 발견된 지역인가봐요. 와, 보성 녹차 미쳤다.
그렇게 해안도로 끝에는 예상습지 생태공원으로 가는 길목이 있더라고요.
바다가 너무 아름답네요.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새소리, 바닷소리, 바람. 안 그래도 차분한 저를 더 차분하게 만들어줍니다. 좋은 건가?
우주로 가는 길이라고?
이제 고흥군의 해안도로를 도전할 차례였습니다. 그리고 이 고흥군은 이번 남해안 영상 제작에서 가장 큰 시련을 주었는데요. 고흥군 안에는 총 3개의 호남 해안로드가 있었고 이 모든 해안도로를 통과하려면 어마어마한 둘레길을 돌아야 했습니다.
바다를 만나기가 상당히 쉽지 않습니다. 시골길을 얼마나 헤쳐서 들어왔는지 모르겠어요.
거기다 이렇게 해안도로가 아닌 코스도 많았기 때문에 챌린지 안에 또 다른 챌린지를 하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우와, 나왔다. 이제 저 방조제를 건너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논길을 뚫고 만난 고흥의 해안도로는 보자마자 강렬한 인상을 줬던 고흥만 방조제였습니다.
야,
고흥만 방조제를 통과하고 나면 관광지로 개발해놓은 아름다운 쉼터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일단 커피는 한 잔 사자.
카드와 영수증을 챙겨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날씨가 많이 풀렸어요. 어우, 추워. 갑자기 바람이 부냐. 여기는 뭔가 관광단지로 만들려고 하는 게 보입니다. 고흥만 수변 노을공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속이 뻥 뚫릴 정도로 바다가 시원해 보입니다. 와, 진짜 좋다. 이게 이렇게 만들어진 게 홍보가 잘 돼야 될 텐데 이렇게 잘 만들어 놓고 홍보가 안 되면 아깝지. 너무 아까워. 뭐 일부러 알고 찾아오기도 쉽지 않고.
그렇게 조용한 시골 마을들을 거쳐 드디어 12번째 호남 해안로드에 도착할 수 있었는데요.
와, 미쳤어요. 큰일 났어요. 해안도로 도파민이 풀로 차서 더 이상 도파민이 차지 않아. 이제 진짜 나의 억텐을 발휘할 때인가. 진짜 좋다.
거금 해안도로는 거금도까지 이어지는 도로였는데요. 하지만 저는 일정 때문에 섬까지 한 바퀴 돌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녹동이라는 곳에서 멋진 공원을 발견했어요.
고흥을 오늘 그리고 처음 와봤는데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좋은 해안 도시가 있는 줄 몰랐어요. 상가 건물들도 특색 있게 좀 예쁘게 만들어놨고 약간 뭔가 이탈리아 베네치아 같은, 물론 베네치아 가본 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정원 같은 경우도 바다 위에 떠있는 정원 느낌이 나가지고 한 번쯤은 구경 와도 괜찮은 곳 같아요. 오늘 마침 날씨도 좋아가지고 이렇게 좋은 곳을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저도 좀 기분 좋네요.
그리고 다시 차를 타기 전에 제가 드론 촬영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이렇게 제가 컨트롤하지 않아도 알아서 사물을 따라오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드론만 사면 할 수 있어요. 이제 고흥의 다음 호남 해안로드로 향해야 했습니다. 무주 해안도로까지 가야 하는 거리는 정말 길었고 아름다운 도로도 많았지만
모르게 나를 돌리고 있어. 이렇게 세상에
보시다시피 얘가 너무 노잼이라 통편집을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어느새 저도 모르게 무주 해안도로를 통과하고 있었는데요. 도착해보니 이날 일주 시간에 거의 절반을 썼더라고요.
고흥이 안 끝나. 좋은 날씨를 고흥에서 다 쓴다는 게 너무 아까운데.
그리고 이 해안도로의 절정은 여수로 건너가는 팔영대교가 보이는 곳이더라고요.
이야.
장흥의 해안도로는 풍경도 좋았고 인프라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다만 전체를 도는 데는 꽤 장시간 운전을 해야 했기 때문에 시간 내서 천천히 즐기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드디어 고흥을 벗어납니다. 당신의 추억을 기억합니다.
저는 호남 해안로드 16코스를 이용해 여수로 직행하기로 했습니다. 순천 방향으로 갈까도 생각했지만 통과해야 하는 코스에 비해 해안도로가 너무 적더라고요. 그리고 백리 섬섬길은 여수의 섬 5개를 대교로 건너면서 시작이 되는데요. 대교 아래로 내려다 보이는 바다의 풍경은
근데 약간 지릴 것 같은데?
도로 폭이 좁고 길이가 길다 보니 좀 아찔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편하게 바다를 즐기고 싶어서 마지막 섬에 있는 휴게소에 잠깐 들어가 봤습니다.
와, 경치 졸라 무서워요. <laughs> 와, 좋긴 좋은데 무서워. 내가 고소공포증이 있었나?
대교와 마찬가지로 상당히 높은 육지 위에 세워진 휴게소였습니다. 바람까지 많이 불어대니까 더 불안하더라고요. 일단 바다는 그만 즐기고 저는 여기서 식사를 좀 하려고 했는데
아, 식당은 안 하네. 젠장.
하필 식당 매장만 문을 안 열었더라고요. 저는 어쩔 수 없이 또 허기진 채로 남은 해안도로 일주를 시작해야 했습니다.
쉽지 않은 여정이었어. 여수는 확실히 또 분위기가 다릅니다.
아무래도 전라남도를 대표하는 관광도시답게 여태까지 지나왔던 도로들과 제법 차이가 느껴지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백리 섬섬길을 육지까지만 통과한 후 이제 마지막 호남 해안로드로 향했습니다.
와, 멋지다.
여기는 여수 소호동이라는 곳이었는데 들어오자마자 조금 놀랐습니다. 여태까지 지나온 해안도로 중 가장 관광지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확실히 시랑 군이 분위기가 다른 게 조경 같은 게 다르긴 다르다. 여수 좋네요. 한적한 시골의 해안도로만 달리다가 이런 시가지에 있는 해안도로를 타니까 좀 기분이 색다르긴 합니다.
이대로 그냥 지나가기에는 뭔가 아까웠습니다. 그러다 저는 해변가에 있는 한 수변공원을 발견했고 잠시 쉬어가기로 했어요.
와, 그냥 스케일이 다릅니다. 여수가 이렇게 좋은 데였나? 뭔가 이 도시 자체가 살기 좋을 것 같다라는 느낌을 주는 공원입니다.
그리고 저는 돌산도까지 이어지는 돌산 해안도로를 중간부터 합류했는데요. 저는 여기서 매우 신기한 터널을 발견했습니다.
와, 여기 뭐야? 독특한 디자인의 터널입니다. 와, 신기해.
이곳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도로 터널이라고 하는 마레터널이라고 하는 곳이었습니다.
아, 차로 하나만 다닐 수 있어서.
1차로로 되어 있는 도로라서 신호에 따라 양방으로 일방통행이 되는 구조더라고요.
그리고 해안도로가 펼쳐집니다.
터널을 지나고 본격적으로 해안도로 코스가 이어졌는데요. 솔직히 해안뷰는 여태까지 지나온 도로들에 비해 딱히 특출난 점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다양한 상가와 잘 정비된 인프라 덕에 휴양지에 여행을 온 기분은 만끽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군산에서 시작했던 육지의 모든 해남 해안로드 투어는 여수에서 끝났습니다. 돌아보면 정말 길고도 긴 여정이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여수를 벗어나게 되면 제대로 된 해안로를 구경하기 힘들게 됩니다. 광양을 다녀보니 바로 체감이 되더라고요.
풍기는 분위기가 여기가 광양이다 이런 느낌이야. 광양은 굳이 해안가를 찾아갈 필요 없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굳이 드라이브 코스로 쓰지도 않을 것 같다. 약간 차 안에 공기가 안 좋은 게 느껴져요. 빨리 여기를 벗어나고 싶어요.
그렇게 저는 바로 하동군으로 이동했습니다.
이제 전라도를 벗어나서 경상남도에 들어왔네요. 아, 전라남도 진짜 길었다. 근데 경상남도도 엄청 길 거야.
그리고 하동에서 돌아본 해안도로는 두 가지 코스 정도가 기억에 남는데요. 하나는 남해군과 이어지는 노량대교 근처였고,
와, 노량대교. 와.
또 하나는 중평항 부근의 해안선에 나 있는 도로였습니다.
아, 근데 여기 길이 진짜 장난 아니게 꼬불꼬불한데요. 도로도 좁고 상태도 안 좋은데 커브길이 좀 빡센 도로입니다. 여기 좀 위험하다. 도로가 너무 좁아요. 이거 앞에 차라도 있으면 진짜 위험할 것 같아. 길이 너무 좁아. 30km로 가도 이거 좀 빡세 지금.
결론은 하동에서 해안 드라이브는 굳이 추천하고 싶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노량대교 부근은 일부러 가기에는 너무 짧은 코스였고, 중평항 부근은 길이 너무 험했기 때문에 기왕 간다면 남해군으로 빠지거나 지금 제가 가고 있는 이 지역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5시 35분 좋습니다.
저는 사실 이날 최종 목표를 사천시로 잡고 이동 중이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제대로 된 숙소에서 쉬고 싶었었고, 두 번째 이유는 노을이 질 때 꼭 와보고 싶은 카페가 있었거든요.
멋진 해안도로잖아.
그리고 사천시에는 무지갯빛 해안도로라는 곳이 있었는데요. 다행히 시간대가 맞아 석양을 바라보며 달릴 수 있어 너무 좋았습니다. 간조 때라 물이 빠져있는 건 조금 아쉬웠지만요. 그렇게 좀 더 내려가면 카페 거리가 나오는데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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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laughs>
여기는 시멘스라는 수중 카페였는데요. 언젠가 사천에 간다면 꼭 방문해보고 싶었던 곳이었습니다.
소리나. 개무섭네. 자몽티 따뜻한 걸로. 예예예. 근데 여기 흔들리네요. 원래 이래요?
네, 저희가 기둥에 고정만 돼 있고 물 높이에 따라 움직이거든요. 저희가 떠 있어가지고
멀미 하시는 분 없으세요?
좀 많으시긴 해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처음에는 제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살짝 어지러운 건가 싶었는데 자세히 느껴보니 배 위에 있는 느낌이더라고요.
따뜻한 게 좋네요. 그래서 조금 잔잔하게 흔들리다가 갑자기 확 흔들리는 경우가 있고, 이거는 이제 배멀미 심하신 분들은 아마 조금 견디기 힘들어 하실 수도 있겠다. 근데 저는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한 10분 있었나? 그래도 카메라가 넘어질 정도로 흔들리지는 않습니다. 음료는 가격이 좀 있는 편입니다. 근데 오늘 저녁이랑 숙소 어떡하지?
그런데 뭔가 조금 공허하더라고요. 그렇게 오고 싶었던 곳을 왔는데 다음 목적지를 잃어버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가 노을 보기 좋은 카페가 많네요. 인생샷 찍기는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오늘의 일정을 마무리할 목적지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가는 길에 제가 놓쳐버린 해안도로가 있었는데 저 대신 꼭 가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한적하니 좋네요. 주차할 데도 많고.
이날의 최종 목적지는 삼천포대교 공원이었습니다. 저는 해가 져가는 하늘을 바라보며 하루 일정을 마무리 지었어요. 그리고 운 좋게도 이날은 해변가에서 무려 3만원대의 숙소를 잡을 수 있었는데요.
작업장이 있어가지고 작업하기 제일 편할 겁니다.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어제랑 거의 비슷한데? 이 정도면 아주 좋아. 매우 훌륭, 매우 훌륭, 아주 훌륭. 38,000원입니다. 어제보다 12,000원이 싼 거예요. 야, 요즘 모텔 되게 좋다.
숙소를 저렴하게 구해서 기분 좋아진 저는 오늘 큰 맘 먹고 회를 먹어보기로 했어요. 또 근처에 회를 저렴하게 판매한다는 곳이 있어서 한번 가봤습니다.
아, 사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아, 어제부터 왜 이렇게 다 따뜻한 분들이 <laughs> 나를 감동시키지? 이게 회가 3만원이에요. 3만원인데 혼자 먹는다고 하니까 2만원어치를 해주셨어. 아, 너무 감사하지. 세상이 나보고 힘내라고 응원해주는 것 같아요. 회입니다.
마침 진짜 오랜만에 먹는 회라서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미쳤다.
매운탕이 없는 건 살짝 아쉬웠지만 컵라면도 충분히 행복했습니다. 다음 날이 밝았습니다. 저는 아침 일찍 차를 몰아 다음 장소로 향했어요.
여기 날이 밝으니까 산책로가 잘 돼 있었네. 오늘 날씨가 오후에는 좀 흐려진다고 하더라고요. 내일은 또 비가 온다는데 비 오면 이번 컨텐츠 조지는데. 사천 진짜 너무 좋았다. 또 놀러 올게. 이제 막 고성군으로 들어왔습니다. 동쪽 하늘이 불타고 있네요.
고성 중간에는 언덕에 위치한 작은 해안도로가 있었는데요. 여기서 일출과 함께 내려다본 바다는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자란만로와 공룡로에 있는 해안도로를 지나갔는데요. 산길도 많았고 해안길도 다소 짧은 편이어서 저에게는 살짝 아쉬운 코스더라고요. 읍내 쪽으로 들어오자 고성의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는데 제법 관광지 같은 면모가 보이더라고요.
여기는 공원이 잘 돼 있습니다. 펜션도 있고 카페도 있고 무슨 하트 의자는 어딜 가든 있어.
그리고 해안 쪽 길로 빠지게 되니 해지개 해안 둘레길이라는 곳이 나왔습니다. 알고 보니 여기는 고성을 대표하는 관광명소 중 하나였더라고요.
이제 관광지 같은 느낌이 좀 납니다.
그렇게 저는 해안선을 따라 쭉 내려갔고 어느새 고성을 벗어나고 있었습니다.
이제 통영시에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남해 안대로. 와, 기름값 왜 이렇게 싸? 계속 제가 1,700원대 기름을 넣고 왔거든요. 1,649원 보니까 눈 뒤집어지네.
드디어 통영 해안로드를 탈 수 있다는 기쁨에 설레임은 개뿔 저는 또다시 해안선 산길 노가다를 시작해야 했는데요.
이게 해안선을 통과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런 산길 코스는 필수인 것 같아요. 이게 기본 옵션이야 그냥. 길이 엄청 꼬불꼬불하네. 해남 해안도로가 생각납니다. 여기 잠깐 설까?
산길에 지쳐가는 중에 작은 공원이 보였는데 여기는 도산면 해맞이 공원이라는 곳이었습니다.
오늘은 통영에서 또 이렇게 아침을 맞네요. 오늘 구름이 좀 많이 사라져줬으면 좋겠다.
이 도로를 타야 하는 이유가 있다면 여기가 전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기분 좋은 곳이었습니다. 아마 저 때가 스트레칭 중이었을 겁니다.
그렇게 아이유 노래를 들으며 저는 하산을 시작했습니다.
산길을 이제 빠져나오니까 통영 시내가 나오네.
이제 다시 산길을 올라갈 차례입니다. 저는 또 이 삐죽 튀어나온 지형을 통과해야 했고 다시 언덕길로 들어가야 했어요.
이 길도 약간 좀 산길로 꼬불꼬불거리긴 하는데 아까 산길이랑 다른 인구가 많은 지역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이 언덕길을 통과하고 나니 본격적으로 통영의 번화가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통영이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앞에 통영대교가 보이고 열대야 나무 같은 것도 보이고 울타리 같은 경우도 포카리 스웨트가 떠오르는 약간 청량한 색감으로 여수와는 다른 느낌이에요. 여수는 관광지 같은 느낌이 강했다면 여기는 좀 항구 도시 같은 느낌이 더 강한 것 같아요.
그렇게 길을 따라가다 보니 한산대첩 광장이라는 곳이 나왔고
통영 왔는데 이순신 장군님이랑 사진 한번 찍어야지.
통영의 다양한 모습들을 구경하며 아침 드라이브를 즐겼습니다. 그리고 저는 선촌이라는 곳에서 예쁜 카페를 발견했는데요.
안녕하세요. 지금 볼락방도 돼요?
볼락방을 기다리며 가게 여기저기를 구경했는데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놓은 작은 카페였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곳은 다락방 공간이었는데요. 편안한 의자와 통창으로 바다 전망을 볼 수 있는 정말 멋진 공간이었습니다.
좋습니다. 이거 식감이 너무 좋은데요? 쫀득쫀득하면서 겉은 바삭해가지고.
저는 팥, 크림, 초코 세 가지 맛을 다 시켜봤는데 초코 빼고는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에서 남해안 바닷물을 뜨기로 했는데요.
아이고 내 관절이야. 빡세다. 물에 빠진 거 실화냐? 카메라 안 빠뜨린 게 다행이다. 아 진짜. 기어이 사고를 치네. 기어이. 신발이 깨끗해졌는데?
갑자기 확 늙는 기분이었지만 저는 아름다운 마음으로 해안선 일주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통영의 해안로를 쭉 타고 다녀봤는데요. 날씨도 그렇고 기분도 그래서인지 뭐가 기억에 남는 곳은 없더라고요. 해안선을 따라가다 보니 다시 고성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고성에서는 또 다른 해안도로가 기다리고 있었고 저는 해맞이 공원이라는 곳에서 잠시 휴식을 가졌습니다.
오후 늦은 때 되면 조금씩 흐려지기 시작할 것 같은데 그때까지 빨리 도착해야 될 것 같아요. 고성은 여기까지. 빨리 다음 코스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렇게 저는 고성의 아름다운 해안로를 건너 창원에 도착하게 됐습니다.
오, 바로 ocean view 나와버리기 대박이다. 여기 카페도 예쁜 게 있고
그런데 창원을 돌아다녀 보니 좀 느껴지는 게 있었는데 확실히 다른 해안가 도시들에 비해 해안가 관광이 발달한 도시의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른 것보다 창원의 명소로 알려진 삼귀 해안도로가 기대가 되더라고요.
경치 좋다. 저 앞에는 또 무슨 대교가 보이네요. 마창대교. 아, 좋다.
중간쯤 가니 상가들이 모여있는 거리가 있었는데 저는 여기서 잠깐 휴식을 가졌습니다.
이 평화로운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저 같은 사람한테 딱 어울리는 그런 장소네. 생각보다 기대 이상으로 좋네요.
지금 되돌아보면 뭔가 아주 특출난 곳은 아니었는데 이상하게 마음이 끌리는 곳이었습니다. 기억나는 게 있다면 잘 정돈된 거리와 분위기 있는 풍경들이었네요.
그렇게 저는 3기 해안도로 드라이브를 즐긴 후 진해구로 향했는데요.
여기도 좀 분위기가 뭔가 다르다.
여태까지 봐왔던 창원과는 조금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해안도로는 생각보다 볼 수 없었지만 특이한 건물 양식이나 깔끔한 조경이 눈에 띄는 곳이었어요.
한 번쯤은 다시 놀러 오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이버에 표기되어 있는 진해 해안도로로 가봤는데요.
여기를 왜 해안도로라고 써놓은 거지?
예전엔 해안도로였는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아닌 것 같습니다.
붐사갈라가 붐사갈라가 붐사갈라가.
드디어 이날 최종 목적지인 부산으로 향했는데요. 부산은 아주 긴 해안선에 걸쳐있는 대도시였기 때문에 저는 해안도로가 있을 것 같은 구역을 정한 후 차례로 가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부산에서 첫 번째 목적지로 정한 곳은 사하구에 위치한 다대로였어요.
와, 지금 이 카메라로 다 안 담기는 것 같긴 한데 진짜 ocean view 바로 찢어버리는데?
그렇게 많이 본 해안도로였는데 부산은 또 다른 느낌이어서 신선했습니다.
사람들 다 사진 찍고 난리 났네.
다대로 최남단에는 다대포 해수욕장이 있었는데요. 여기서 잠깐 쉬고 가기로 했습니다.
와, 역시 광역시의 해수욕장은 다르네요. 여태까지 만났던 해수욕장들과는 스케일이 다릅니다. 저 바닷가까지 너무 멀어서 갈 엄두도 안 나네요. 우리가 보통 부산에서 알고 있는 해수욕장은 해운대랑 광안리 해수욕장이잖아요. 저는 다대포 해수욕장 여기 처음 와봤는데 뭔가 해수욕장 느낌보다 거대한 시민공원 같은 느낌이 들어요. 확실히 사람들도 많고 사람들이 많이 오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아유, 빨리 다음 목적지로 또 가봐야지. 오늘 최종 목적지는 여기가 아니니까.
그 다음 코스로는 암남동 한 바퀴였는데요. 처음으로 들어선 원양로는 완전 공장도로였고 이어지는 암남공원로를 기대해봤지만
해안 드라이브가 할만한 곳일까 했는데 그냥 해안 산책하기 좋은 데네요. 오히려 저 건물 view가 더 예쁜데?
좀 돌다 보니까 점점 부산의 해안도로에 대한 기대감이 낮아지기 시작하더라고요.
Ocean view가 있다가 없어졌습니다. 뭐야, 다 건물이잖아. 여기 뭔가 근데 좀 핫한 거리 같다. 젊은이들이 많은데 위에 올라오니까 해안 드라이브 할 수 있는 도로네요. 엄청 높은 언덕에서 바라보는 바다야. 이런 도로 너무 많이 지나다녀서 이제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영도구 절영로라고 돼 있어요. 어? 절영? 그 절영이야? 삼국지에 나오는 그 절영 말하는 건가? 해양 힐링로라고? 어마어마한 경사길인데? 날 얼마나 힐링시켜주려고 이렇게 차를 괴롭히는 거냐? 와, 오르막길 장난 아니다. 지금 연비 쫙쫙 깎아먹고 있는데. 오, 여기가 힐링이, 와, 여기 힐링 해안로 여기네. 이야, 멋지다. 와, 이 테마파크 이거 뭐야? 와, 씨, 들어가지도 못하네. 와, 좋다.
기대에 못 미쳤던 부산 해안드라이브는 영도에서 만회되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태종대 앞 상가에 도착했어요.
여기 뭐 태종대라고 돼 있는 데인데 태종대 뭔가 들어본 것 같아. 일단 대학교는 아닐까. 부산에서 가장 유명한 해안 드라이브 코스라면 이 다리 아니겠습니까? 부산항대교. 제가 예전에 이 다리 건너다가 포기하고 내리는 사람을 봐가지고 이게 그렇게 무서운 다리야? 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번에 한번 타봤어요. 부산에 왔을 때. 아니, 그 정도는 아니야. 그러니까 이 앞만 보고 가면 돼. <laughs> 시선을 돌리면 그때부터 살짝 어지럽고.
<laughs> 시선을 돌리지 마세요. 시선을 안 돌리는 게 중요하고. 순간 다리에 힘 풀렸네 약간.
그렇게 저는 남구를 거친 후 광안리 해변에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광안 해수욕장이다. 와, 여긴 진짜 오랜만에 온다. 24시간 투어 때 잠깐 찍먹하고 갔던 데인데 반갑네요.
다행히 해가 지기 전에 광안리에 도착할 수 있었고 저는 이 근처에 숙소를 잡기로 했습니다.
사장님 혹시 근처에 맛있게 드시는 단골 식당 같은 거 없으세요?
수변 돼지국밥이라고 좀 유명하거든요.
아, 그래요?
네네.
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네네네.
예, 고맙습니다.
네.
예.
여기는 수변공원 근처 모텔인데 광안대교 view가 있다고 해서 와봤는데요.
가운도 있고 조명은 되게 야시시하네요. 이렇게까지 야시시할 필요 없는데. 무난 깔끔. 싼 방이라서 view가 없습니다.
역시 5만원으로는 무리였나 봅니다. 저는 일단 해가 남아있을 때 광안리 산책을 하기로 했는데요. 아직은 노을이 진행될 때라 풍경을 감상하기 좋았습니다.
어두울 때 광안리 해수욕장을 한번 담아보고 싶어서 왔는데 여기 진짜 사람이 엄청 많다. 예쁘긴 예쁘다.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
그리고 광안리의 해변은 어두워지기 시작했고 저는 혼자 이곳의 분위기를 즐겼습니다. 그리고 숙소 사장님이 추천해주신 국밥집을 가봤는데 완전 hot place더라고요. 저는 빨리 먹고 쉬고 싶어서 근처에 있는 다른 돼지국밥집으로 와봤습니다. 그리고 이 국밥은 11,000원짜리 수육국밥이었는데요. 저는 국물 몇 번 떠먹고는 마이크를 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었거든요. 하지만 문제는 밥이었는데 밥이 굳어서 국밥에 맛있게 말리지를 않더라고요. 고기양도 많고 육수도 너무 맛있었는데 밥이 정말 아쉬웠습니다. 아마 마감 때라 그러려니 했어요. 숙소로 돌아와 SD카드를 정리하며 휴식을 취했습니다. 그리고 내일 날씨를 봤는데 비구름 예보는 바뀌지 않고 있더라고요. 동해안을 가장 기대하고 있었던 저로서는 날벼락 같은 일이었는데 과연 제가 무사히 동해안 일주를 마무리할 수 있을지 꼭 지켜봐주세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